음,
<clears throat> 동화라던가 그런 책들이 놓여있네?
음.
네가 놓은 거 아니니?
더러워진 책장, 식기.
이거 제대로 씻고 나서 쓰는 게 좋겠지?
어, 홍차 병이 아니라 식기?
홍차병도 식기, 식기지 뭐.
뭐, 그건 그렇지만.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지? 우악! <clears throat> 뭐, 뭐, 못 본 걸로 치자.
설마 이 자식 그런 걸 언제 챙겨준 거야?
옷장이 있다.
어? 문이 고장 난 건가?
벨 이 자식이 여러모로 나쁜 녀석이었어.
어디, 다 돌아봤는데. 다시 물어, 말 걸어볼까? 아니네.
어, 벨,
강아지 같다.
벨 시점에서 주의할 거는 딱히 없어요.
이쪽은 용무 없고, 용무는 없어.
벨 시점에서 주의할 거 딱 하나 있어요.
뭐예요?
맨 나중에 선택지 세 개 나오는데 원래는 두 개인데 진엔딩 조건 채우면은 세 개 나와요.
음, 음.
어,
아,
거기서 거기서 선택 잘하면은 거기서 잘못 고르면 배드 엔드예요.
음. 어, 답은 말해주지
아이고.
배, 배드 엔드랑 노멀 엔딩이랑 선데이 엔딩이 있어요.
마시기를. 답은 내가 찾을래. 어, 아, 아니구나.
그게 진엔딩이에요?
선데이 엔딩이 진엔딩이야.
어, 옷장은 여전히 안 열려.
아이고. 아, 아, 진엔딩 조건을 갖춰야 하는구나. 아, 선택지 세 개. 어,
이것도 다 받고.
그래도 진엔딩 조건 언더테일보단 쉽잖아.
그렇죠. <laughs>
아, 언더테일 지금까지 올린 거 빨리 마저 잘라 올린 다음에 저거 녹음해야 되는데, 녹화. 달려.
근데 내가 문제는 과연 다규님이 이 선데이 엔딩 선택지를 고를 수 있을까야?
화요일에 세례를 받고, 이거는 여전히 똑같네.
잘못 골라서 배드 엔딩 걸리면은 그대로 폭동이거든.
아이고.
아니지, 둘 다 보면 되지. 배드 엔딩도 보고, 진엔딩도 보고.
그럴 시간은 있을까?
뭐 어차피 내가 하는 방송인데 어쩔 거야.
그리고
세이브의 힘을 빌린다면.
노멀 엔딩, 배드 엔딩, 선데이 엔딩이에요. 세 개야.
That's the end of Solomon Grundy. 이런 말 원래 있었나?
없었지?
그치?
이거 안제 글씨야.
뭐야, 너도 머더고스 팬이야? 안제, 있잖아, 벨. 왠지 그립지 않아?
이 집 말이야? 신기한 집이지.
어른들한테는 절대로 들키, 들키지 않는 집이니까. 옛날에는 자주 숨으러 왔었는데.
아빠한테 혼났을 때라든가 자주 왔었지.
우리들도 더 이상 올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직 어린애인 걸까?
확실히 옛날에 비해서 찾아오는데 시간이 걸리네.
죄송해요. 응. 아, 아,
아직 밥 안 먹었었지? 그랬었지. 그럼 이걸론 부족할지도 모르겠지만
괜찮아?
내가 만든 도넛이야.
내가 정말 좋아하던 거잖아.
안제가 기뻐할 것 같아서 한 개 가져왔어. 사실은 제대로 오늘의 준비도 해야 하고 싶었지만
벨의 몫은?
나는 배부르니까 딱히... 아, <laughs>
자, 절반.
괜찮아?
당연하잖아. 원래 벨이 가져온 거니까.
어, 왠지 꼴사납네.
<laughs> 벨은 그래도 괜찮아.
<clears throat>
그럼 오늘은 이만 느긋하게 쉬자. 잘 자, 벨.
잘자, 안제. 하, 음.
응.
자, 그럼 안제는 자고 있으려나? 이 틈에
응? 뭐? 아까 그 문으로 내려가야 돼?
안제가 깨지 않도록 해야 해.
아니면 이쪽으로 나가?
문 막는 거겠지 뭐.
밖에서 들어올 수 없도록, 그리고 안제가 밖으로 나갈 수 없도록. 창문이랑 문, 나갈 수 없게 막아두자.
오. 근데 저러고 있는데 안 깬다고?
그래서 자기는 어떻게 들어감?
에, 역시
저기 그 바닥에 문 있잖아요, 하나 더.
아니 안제가 깨잖아 그러면. 침대 옆에 있잖아 그게.
아, 그러게. 어, 뭐야.
자기가 어떻게 들어가?
여긴 또 어디지?
어?
여기 벨 집.
아, 신경 쓰였는데 조사가 안 돼.
여기는 베른트의 집입니다.
문은 달라붙은 듯이 움직이지 않는다.
와우.
음,
대체 뭘 표현하려고 저런 걸 넣은 거지? 저런 에러 같은 걸.
어,
뭔가,
난 아직도 이해가 안 간다. 저걸 왜 넣은 건지.
음,
제작자가 직접 설명하기 전엔. 목캔님 아시죠?
얘가 이 집에 딱히 좋은 기억은 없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한 거? 어,
목캔님 아시죠?
이것도 빵 부스러기네. 아까랑 똑같이. 이건
<clears throat> 목캔디, 목캔디 먹고 있는데 내가 역할 나오진 않겠지?
설마.
<laughs>
아,
어, 아, 이건 일단 벨인 것 같다.
우리 집은 사냥꾼 집안이다. 아, 벽보요.
저 액자 봐봐요.
하지만 평범한 사냥꾼과는 조금 다르다.
저 액자 어서 많이 본 사람인데.
액자 사진이 참 익숙하지.
음.
다른 점은 세 가지 있다.
대체 왼쪽엔 왜 천사 인형이 있냐?
어, 그니까 나 지금 그 말 하려고 그랬는데. 저거 신경 쓰인다고.
디아블로 축인가?
하나는 다른 사냥꾼보다도 상당히 유서 깊은 집안이라는 점. <clears throat> 아무래도 우리 집은 이 마을에서 가장 오래됐다는 것 같다. 또 하나는 옛날부터 다른 사냥꾼이나 다른 마을 주민보다도 부자라는 점. 마을 제일의 부자는 촌장이다.
음.
하지만 그것과 동등하게 겨룰 정도로 이 마을에서 우리 집은 지위가, 지위가 높다는 것 같다.
어디서 많이 본.
드라큘라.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우리들의 사냥감이 짐승뿐만은 아니라는 점.
짐슴? 짐슴?
짐, 짐승, 짐승.
아니, 애초에 글씨가 짐슴으로 써져 있었어.
와, 짐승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흡혈귀. 이 마을에는 옛날부터 전해지는 흡혈귀 전설이 있다. <laughs> 이미지가 참. 그들은 어느 날 갑자기 마을에 찾아와서 마을 주민들을 죽인 뒤에
교수님 일 잘한다.
마을의 인간 중에서 한 명을 골라서 동료로 삼아서 데리고 떠나버렸다.
뭔가 그거 같아. 어, 학교에서 뭐 쓰있니? 해가지고 몇 페이지 몇 번째 줄 읽어봐 이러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우리 집은 그런 무서운 흡혈귀로부터 마을을 지키는 사냥꾼, 뱀파이어 헌터의, 헌터의 가게이다.
스토리텔링.
물론 교과서엔 이런 이야기 없지.
심지어 역사 시간인 거지.
우리 일족은 겉보기에는 서적에 쓰여있는 흡혈귀의 특징과 조금 일치한다. 왜냐면 우리 선조는 흡혈귀와 인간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 담피르라고 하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단피를.
담피르에게는 흡혈귀를 쓰러뜨리기 위한 특수한 힘이 갖추어져 있다고 한다.
야, 중학교 때 도서관에 있던 판타지 소설 이외에 이 단어는 본 적이 없다, 내가.
더, 더 익숙한 은탄이라는 걸 듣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 피를 이어받은 우리 일족은 전통적으로 뱀파이어 헌터의 작업을 이어가고 있다.
아이씨, 또 캔디 먹고 있네.
아버지 오셨다.
<clears throat>
아버지.
뭐.
아버지.
아씨, 또 캔디 먹고 있었네.
Daddy!
씨. 아, 아 심지어 목소리 까먹었어.
한쪽 구석에, <laughs> 네. 한쪽 구석에 밀어넣은 다음에 해야죠.
Daddy!
아, 다 먹었다.
Daddy!
와, 지금 하려고 하는데 자꾸 그러면 내가 못한다고. 음, 이것으로 의식은 종료한다. 베른트, 오늘부터 너도 견습 사냥꾼이다. 그 나이프를 늘 몸에 지니고 명예의 사냥꾼이 되었던 의식을 제대로 가지고 이제, 이제부터 훈련에 힘을 쓰도록.
Yes.
왜 이리 잔소리야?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얘 아직
생각과 말이
그렇지만 잔소리
반항기가
다르다.
좀 그만해.
아니야. 그 얘 아직 반항기 안 왔어요. 반항기 오려면 좀 있어야 돼. 한 삼 일인가 사 일 정도.
반항기 연기할 수 있어요. 열두 살이 되던 때 나는 전통 행사에 의해서 구대째 견습 뱀파이어 헌터로서의 <clears throat> 칭호를 받았다.
그래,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 아이씨.
<laughs>
이런 미친. 아, 잠깐 웃겨.
빨리 해!
아들이 아빠 찾아요.
아버지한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알겠나. 총의 기본은 한 점을 똑바로 보고 쏜다다. 조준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총을 맞추는 것은 절대로 할 수 없다.
기본적이잖아.
기본이라고 했잖아.
<laughs> 칭호를 받으면 무언가가 변할 거라고 생각했다. 왜냐면 뱀파이어 헌터는 모두의 동경의 대상이다. 강하고 멋지고 마을을 지키는 명예의 사냥꾼. 그러나
베른트, 뭐냐 어제의 훈련.
뭐, 뭐야, 분명 그닥 잘하진 못했지만 나는 다른 애들보단 잘했잖아.
다른 애들보다 잘하는 건 당연한 것이다. 나의 아버지는 열한 살 때 이미 마을 어른들보다 다리가 빨랐었다. 그건 당연한 거잖아.
그럼 아빠는?
잠깐만, 마을 어른들보다 빠른 건 당연한 거였잖아.
<laughs>
나는 열세 살 때 그 훈련에서 백발백중이었다. 그런데 너는 열방, 열, 열 발 중 두 발인가? 뭐냐 그 꼴은.
아니, 그럼 애가 얼마나 잘하길 빌어.
너무 황당해서 말이 꼬이는군.
하, 하지만 다른 애들은 스치지도 못했어. 맞춘 것만으로도 충분.
베른트, 너는 사냥꾼으로서의 칭호를 받은 것만으로 강해졌다고 생각하는구나.
어, 어,
알겠나? 징후를 받았다고 해서 힘을 얻을 수 있을 리가 없다. 정말로 강해지기 위해선 자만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힘을 단련하지 않으면 안 된다. 베른트, 넌 말이 많다, 이씨. 지금의 너로서 제대로 된 사냥꾼은 절 잠깐만. 오스님 때문에 웃겨.
이 두 분의 이 웃는 포인트가,
제대로 된 사냥꾼은 절대로 될 수 없다.
이 두 분은 우, <laughs> 이 두 분은 웃는 포인트가 참 같아요.
오스님 때문에 웃기다. 오스님 때문에. 너는 약하다.
어,
약하다.
상처 입었쩡.
약하다. 넌 누구야?
어, 이,
저기 베른, 몰라, 애겠지 뭐. 저기 베른트님, 이거 곡물이에요.
그 말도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
요정.
이거 나한테? 어째서
그건, 응?
그건 베른트가 명예의 사냥꾼이기 때문이야.
응, 남자인 것 같아.
명예 사냥꾼.
어, 늑대 무서워.
괜찮아. 여기 있는 사냥꾼이 마을을 지켜줄 테니까.
사냥꾼은 강한 거지. 베른트, 응?
베른트님. 진짜 여자였어.
언닌데?
그래.
<laughs>
허스키한 여자일 수도 있지. 음, 음.
베른트님, 써니 언니의 원수를 부디 부탁드립니다.
왜 이카상 같은 여자 있잖아.
어,
베른트님 잘 부탁하는 거야.
저거 다 여자, 요정, 요정들 말투.
너 말투. 너 말투.
베른트님!
무슨,
자식이 말투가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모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늑대한테서 말을 지킨다고? 제정신으로 하는 말이야?
쟤네는 제정신으로 하는 말이지.
그런 거 무리인 게 당연하잖아. 같은 나이의 여자애조차 이길 수 없는데 지금도 안제가 지켜주고 있는데
그건 확실히 그렇지.
다른 만화에서는 이런 견습놈들이 항상 자기 조상을 잘 죽이지.
결국 나는 그때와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
자, 자아성찰을 갑자기.
아무리 명예의 칭호를 받아도 주위의 모두가 기대를 해도 이래서 나는 스스로를 납득할 수 없어.
자아 존중을 하질 못하던
음,
자아 존중을 할 줄 모르는 녀석이군.
변하고 싶어. 모두가 기대하는 눈으로 지켜봐도 당당하게 가슴을 펼 수 있도록, 이런 기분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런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면 그러면 분명히 나를 좋아할 수 있을 텐데.
호.
양.
오르골이 울리고 있다. 오르골이 점점 크게.
암만 울려봐라 우리가 들리나.
저기, 안제, 강해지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벨은, 벨은 강해지고 싶어?
음.
그렇네. 벨은 기억 안 나? 벨의 어머니가 말해주셨는데.
이놈의 데자뷰가.
정말로 강한 사람이란 것은 자신이 나아갈 길을 자신이 찾아내는 것이 가능한 사람이래.
가츠간.
그렇게 자기, 아, 자신과 자신이 고른 길을 마지막까지 믿는 것이 가능한 사람이래. 너 그거 도대체 어느, 너 그거 도대체 어느 철학책에서 읽었니?
오타쿠. 아인슈타인인가?
나아갈 길을 마지막까지 믿는 것인가? 누가 말한 명언이야?
어디 명언집이든 철학책이든 뭐 그런 데 있는 것 같다.
이 제작자라면 분명히 명언집을 인용했을 것이다.
Tuesday. 어, 어라? 아, 안 열리잖아.
무슨 일이야, 안제?
그렇게 싱글싱글 웃으면서 가면은 턱이나 아는
자, 연기 톤 갑시다.
응.
국어책 읽기 가죠.
<laughs>
문이 열리지 않아.
국어책 읽기.
어? 잠깐만 비켜봐.
너무 국어책인데? 너무 국어책이잖아.
기뻐하면서.
잠깐, 죄송해요. 차, 창문도 그럴 수가.
자, 어.
대체 누가 이런 짓을 우리가 자는 틈에.
애초에 창문에 가지도 않았잖아.
어쩌지.
그렇지.
이대로는 나갈 수 없어. 뭐 일어났을 때 일어났을 때 봤나 보지.
예술 백 아니야. 천리 아니야.
음,
어? 벨, 방금 뭐라고 했어?
진정한 국어책 연기 이런 거죠. 아니, 아무 말도 안 했어. 안제, 왜 그래?
그건 너무 국어책이잖아. 심지어 설마 방금 대사 외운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미리 말할 거 그냥.
어? 뭐야, 당신 잘 모르겠지만 뭔가 초조해지는 말투네.
어?
같이 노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내 이름을 알고 있는 거야?
응?
안제, 우리랑 노는 거야.
<laughs> 무슨 말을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럴까? 잠깐이라면 괜찮아.
그런 거야.
잠깐, 안제? 이 타이밍에 팔을 붙잡고 하는데 찰싹 해줘야
그런 거야.
음,
하는데.
야, 이년아, 정신 차려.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그러고 싶다. 근데 그런다고 얘가 정신을 차릴 수 있을까?
아니, 이 여, 어, 이, 이 여자가
에헤이. 신시아? 신시아? 아, 신시아 발견했을 때? 아, 대탑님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시는군요.
응? 무슨 일이야? 안제!
아, 벨. 저기, 벨. 신시아가.
시, 신시아? 리가, 그럴 리가 없, 어째서 신시아가 있는 거야? 그, 그 녀석은 이미 죽었었잖아. 어째서 갑자기 신시아 대, 신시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굳이 죽었었잖아라고 해야 되나?
안제는 신시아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아,
어, 어째서 신시아가...
비위 맞춰주는.
이런, 이런 일이. 시, 신시아는, 신시아는, 아.
내가 죽였는데.
안제, 안제에게 있어서 신시아는 아직 살아있는 걸까? 그때의 일, 안제는 잊어버린 걸까?
아니, 죽은 건 알고 있더라.
음,
죽었는데 놀란 거잖아, 이 멍청한 녀석.
슬슬 식재를 가져와야 해. 어제는 안제한테 들키지 않으려고 그다지 물건을 가져오지 않았고.
음. 뭐, 식재를 가져오기 전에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목이 못 버티겠어.
아, 정말 다행스럽게도 벨 시점에서는 그 망할 놈의 포커는 없군.
<laughs>
아주 좋았어.
애초에 요정, 애초에 요정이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요. 나올 수가 없겠죠.
정말 다행스럽구만. 그 망할 포커가 없다니.
아, 이 비지엠 너무 마음에 든다.
음, 음, 안 들린다.
아무튼
음, 음.
오늘은 여기, 응?
그러면 뭐지? 어떻게 코인을 구한 거지?
환상소녀의 이상, 아까 식재를 가져온다고 그랬으니까 거기서 같이 갖고 온 거 아닐까요? 뭐 아무튼 환상소녀의 이상한 비밀의 과자집 넥스트 게임의 시작 부분을 함께 하셨고요. 다음 수요일에 오늘 아무래도 그날 마저 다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저 망할 트루 엔딩의 마지막 장면을 보고 막 극야님하고 어, 막 다규님이 좋아할 거 생각하면은 씨, 어우,
드디어 끝이 보이는구나.
아, 네,
<laughs> 왜
상상된다. 막,
감사합니다, 대텀님.
어후해요?
막 좋아한.